비판하지 말라, 이건 누군가의 밥줄이니까 이렇게 하게 되면은 사회 발전이 없는 것이고, 결국은 우리의 미래뿐만 아니라 우리 자녀들한테도 결국은 인생을 낭비하는 길을 제공해 주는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신경과 류상효입니다. 어, 제가 메디컬 토크라고 해가지고 의학적인 걸 다루는데 그 가운데 영어에 대해서 좀 많이 다뤘어요. 그것에 대한 이유는, 첫째는 영어를 배우면은 여러분들 뇌세포가 점점 넓어지고 많이 활용이 돼서 치매에 덜 걸립니다. 그리고 또 언어를 배운다는 것은 새로운 문화를 배우는 것이고, 그런 것들이 또한 여러분들의 삶을 풍요롭게 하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러면 제가 또 왜 영어에 꽂혔냐? 제가 어렸을 때 좀 가정이 좀 어려웠다 그랬죠. 어머님께서 팥줄불 하시고 대학교도 제가 한 번 떨어진 게 아니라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째에 이제 의과대학에 들어갔고, 또 내신도 일반 등급의 일반 고등학교에서 저 때는 십이 등급에서 육 등급이었거든요. 근데 그 가운데 이제 뒤늦게 공부를 했고, 영어 공부도 외국에 유학 다녀온 사람들이 너무너무나 부러워가지고 서른 살 넘어가지고 영어 공부를 했어요. 제가 뇌과학을 하다 보니까 영어 공부를 하게 되는데 더 도움을 많이 돼서 지금은 이제 영어 방송도 하게 됐는데, 이렇다 보니까 영어에 대한 관심도 있고 여러분들한테 어떻게 하는 게 더 정확하고 더 과학적이고 이런 영어 공부를 알려드리고자 영어에 포커스를 맞춰서 했어요. 근데 그렇게 영어에 대해서 하면서 제가 가장 쓸모없는 것 중에 하나가 문법하고 독해라 그랬습니다. 근데 어떤 댓글이 있었는데 그 댓글이 고마워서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댓글 한번 볼게요. 문법과 독해는 생계의 수단이며 그걸 비판하는 건 마치 의사에게 진료 그만두라는 것 같아요. 대안 없이 비판만 하는 건 이건 정말 어리석은 일입니다. 이렇게 했어요. 근데 그분이 칠 년 전에 제 책을 또 기억해 주셔가지고 관심을 가져주셨어요. 어, 정말 감사드리고, 그런 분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더 앞으로 나아가야 될 그런 이유가 됩니다. 근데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저는 신경과 의사인데요. 병원 운영하고 있고 생계도 그 안에서 이어가고 있고, 그런 가운데 전 이렇게 생각해요. 아무리 돈이 되더라도 환자에게 도움이 되지 않거나 검증되지 않으면 치료를 하지 않는다. 누군가의 생계가 걸려있다 하더라도 진실을 외면하고 불완전한 것을 묵인하는 건 정말 옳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교육도 마찬가지입니다. 문법과 독해가 우리나라 영어 교육에 효과가 없는 게 증명이 많이 되어 있고, 그것들이 이제 수십 년간 반복되어 있고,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영어 공부를 십이 년간 배웠어도 공교육을 가지고는 대화가 안 되고 결국은 빈익빈 부익부의 사회가 되지 않겠습니까? 비판하지 말라, 이건 누군가의 밥줄이니까 이렇게 하게 되면은 사회 발전이 없는 것이고, 결국은 우리의 미래뿐만 아니라 우리 자녀들한테도 결국은 인생을 낭비하는 길을 제공해 주는 것입니다. 세상에 이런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왜 이렇게 시스템이 잘못된 걸까? 이걸 고쳐야 되는데 그 이유는 바로 누군가의 생계가 걸려 있으니까 유지하자, 이렇게 하는 분들이 있는데요. 어, 이런 경우에는 미래가 없는 것입니다. 진실을 말하는 사람이 외면당하는 이런 현실 속에서 순응한 사람이 칭찬만 받고 있는 사회라 그러면은 미래는 멈춰버리고 불평등은, 빈익빈 부는 고착이 될 거고, 저는 믿습니다. 진짜 성숙한 사회는 어떤 교육이나 시스템이 옳지 않다면 이들을 멈출 수 있는 용기에서 시작된다고. 비록 이런 시스템이 나한테 불이익이 된다 할지라도 미래를 위해서라 그러면은 나아가야 될 바른 방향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내 가족이 어떤 데에 나가서 어떤 큰 이득을 보려고 그러는데 이게 다른 사람들한테 이익이 안 되고 해가 된다 그러면은 내 가족이라 할지라도 또는 경제적으로 손해가 된다 할지라도 그거를 지지해주면 안 되겠죠. 자, 오늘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The greatest enemy of knowledge is not ignorance. It is the illusion of knowledge. 가장 큰 지식의 적은 무지가 아닙니다. 자기 자신이 아는 것이 지식이라는 착각이라는 것입니다.